자, 지난 시간에 뭐뭐 해야만 합니다. 당연한 의무 같은 거 표현하시는 문형 배웠는데요. 뭐뭐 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생각나시죠? 자, 그러면 한번 예습 한번, 복습 한번 해보실까요? 여러분, 일본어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해야 합니다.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뭐 어떻게 하셨나요? 日本語の勉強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렇게 하시면 되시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일본어로 말해야 합니다. 日本語で 수단과 방법을 말하는 で 타점 있죠. 자, 日本語で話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자, 아단이 온다는 건 나이형 앞에는 아단, 아나, 안 하고 생각하시라 그랬죠? なければ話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자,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자, 한국어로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韓国語で話さなくてもいいです. 자, なくてもいいです. 불필요한 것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문형이죠. 뭐뭐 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는 표현. 기억나셔야 돼요. 많이 읽어주세요. 많이 읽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많이 듣고 많이 읽어야 자, 내 것이 된답니다. 자, 그럼 이번 과는요, 17과죠. 피아노를 칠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자, 동사의 가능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볼게요. 자, 뺏어잡기를 펴주시고요. 155페이지 1번. 자, 뭐뭐를 할 수 있습니다. 뭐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명사 플러스 かできます 표현인데요. 자, できる는요, できるます랑 연결되려고 る를 뗀 거죠. 이류동사이라서. できる는 する의 가능형입니다. する는 뭐뭐 하다죠. できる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명사 플러스 ができます. 자, 조사가 여기 특이하게 が가 쓰이죠. 뭐뭐를 할 수 있어요 하면은 を가 쓰여야죠. を가 목적격 조사 を가 쓰여야 되는데 を를 안 쓰고 자, 뭐뭐를 할 수 있어요. 를에 해당되지만 が가 쓰인 거, 주격조사 が가 쓰인다는 거, 그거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일본어를 할 수 있습니다. 日本語ができます. 자, 친구한테 반말이 하고 싶어요. 너 日本語 할 수 있니? 일본어 할 수 있니? 할 때는 日本語ができる? 물어보시면 되죠. 자, 뒤에 발음을 억양을 높이시면 물어보는 말이 돼요. 日本語ができる? できる. 이렇게 낮추면 대답이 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정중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김상은 일본어를 하실 수 있습니까? 라는 표현 한번 해볼까요? 김상와 日本語ができますか? 네, 할 수 있습니다.
はい,できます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명사 플러스 ができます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할 수 있다는 표현이 된다는 거, 조사 が가 쓰인다는 거 무엇보다도 자, 생각해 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골프를 할 수 있습니다. 명사를 쓰시면 되죠. ゴルフができます. 골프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소리 되고요. 자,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運転ができます. 이 명사에다가 명사를 다 넣으시면 이 명사를 다 할 수 있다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영어를 할 수 없습니다. 제 얘기예요. 제 얘기. 자, 英語がます의 부정형은 ません이죠. できません,英語ができません. 그럼 영어를 할 수 없어요. 한 가지 더. 뭐라고 할까요? 아, 나 한국어도 못해요. 한번 해볼까요? 韓国語ができません 하시면 되죠. 자, 2번. 자, 뭐뭐 하기 전에, 자, 뭐뭐 동사 사전형 플러스 前に라고 나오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형이 겹칠 때, 이제 문형을 공부하실 때는 ない형엔 あ단, ます형엔 い단. 자, 앞에 연결되는 형이 아단인가 이단인가, 동사 사전형이었는가, 그걸 제일 먼저 조건으로 생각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2단 ます, あ단 ない 그렇게 하는 것도 딱 머릿속에 여러분 딱 떠오르시라고 그렇게 제스처까지 하는 거거든요. 아나, ない는 아단이었죠? 2단 ます. 그렇죠? 자, 그래서 뭐뭐 하기 전에 사전형이 왔네요. 자, 이거 하기 전에 위치 표현 한번 앞과에서 공부했는데 한번 해보실까요? 앞에, 前, 뒤에, 後ろ, 그죠? 왼쪽, 左, 오른쪽, 右, 그렇죠. 上, 上, 밑에, 下, 중간, 中. 자, 그런 표현 처음 들으셨다고요? 앞에 나와요. 다시 확인해 주세요. 자, 그래서 뭐뭐 사전형 플러스 前に는 뭐뭐 하기 전에 라는 표현이 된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보실게요. 寝る前に 잠자기 전에 그런 표현이요. 寝る前に歯を磨きます. 그렇죠. 이를 닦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水泳, 水泳. 자, A장음이죠. A장은 A만 길게 하시면 되죠. 水泳をする前に 하기 전에 준비 운동 します 준비 운동을 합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旅行する前に 여행을 하기 전에. 자, ホテルの予約をします. 호텔 예약을 합니다. 뭐뭐 하기 전에 사전형 플러스 前に가 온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156페이지. 뭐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는요, 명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일본어를 할 수 있습니다. 골프를 할 수 있습니다. 영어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했지만, 이번에는요, 자, 앞에 동사가 옵니다. 동사 사전형 플러스 ことができます예요. こと. 자, こと란 말 처음 나온 것 같아요. こと는요, 형식 명사예요. 명사기 명사인데 동사랑 같이 써야지 혼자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같이 동사랑 같이 쓰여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일, 뭐뭐 한 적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많이 해석이 돼요. 다른 뜻도 많지만, 자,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주격조사 가가 들어가죠. 오가 아니고요. 자, 뭐뭐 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뭐뭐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형이죠. 뭐뭐가 できます. 자, 원형이 뭘까요? できる. 그죠? 자, タイ料理を作る. 사전형이 온다는 거, こと 앞에는 사전형입니다. 作る 우단으로 끝났죠. 作ることができます. 만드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피아노 弾く. 자, 사전형이 왔죠. 우단으로 끝나죠. 弾くことができます. 피아노를 칠 수 있습니다. 私は弾きます.弾くことができます. 자, 저 좀 피아노 칠 수 있거든요. 자, 영자신문을 읽을 수 있습니다. 英語の新聞を読む. 읽다죠. 사전형이 왔죠. 読むことができます. 자, 그렇죠. 제가 대학 다닐 때 친구가 일본 사람만 보면, 일본인만 보면 너 일본어 할 수 있어? 일본어 말할 수 있어? 그렇게 막 비아냥거리던 생각이 나서 용기를 내서 말을 걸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제는 日本人と 일본 사람과 話すことができますか?日本人と 일본인과 話す. 자, 사전형이 왔죠? 話すことができますか? 말할 수 있으시겠죠? 말할 수 있으시죠? 자, 그렇죠. 자, カタカナを書く. 쓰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書くことができます. 쓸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가능동사. 그냥 동사만 연결하시면 돼요. 쉽죠? 동사, ことができます. 동사를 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뭐뭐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형이기 때문에 자, 천천히 공부하세요. 자, 그럼 4번. 뭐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こと가 나오네요. 그래서 동사를 こと에 연결돼서 동사를 명사와 같이 명사화한다는 그 문형인데요. 私の趣味はバドミントンをすることです. 하는 것입니다. 자, こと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일, 뭐뭐 하는 적으로 해석됐다고 그랬죠. 하는 것입니다. 라는 뜻이죠. 자, 姉の趣味はプールで泳ぐ 수영하는 것입니다. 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田中さんの趣味は山に 오르는 것. 자, こと 앞에는 사전형이 오는 거죠. 오르는 것입니다. 登ることです. 자, 그래서 동사 연결할 때는 그 앞에 문형에 동사에 어떤 형이 오는지, 아단이 오는지, 사전형이 오는지, 2단이 오는지 그걸 먼저 개념을 꼭 머릿속에 넣어주시고 진도를 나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까지 가능한 공부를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 일본 사람과 말할 수 있으시겠죠? 話すことができますね.
그러시죠? 말할 수 있으시겠죠? 자, 일본인 지나가시면 이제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걸어보세요. 그럼 말하고 싶은 의욕 때문인지 공부가 점점 재밌어진답니다. 자, 다음 과에서 뵐게요.